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스토플 박주영.
최주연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한 친구들은 앞으로 조만간 굉장히 가까운 시일 내에 홈 에디션 토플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
음,
뭐 줄여서 홈토플, 뭐 홈에디션 뭐 이렇게 불리는데 어쨌든 집에서 보는 시험이죠, 쌤.
그쵸? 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센세이션 했죠.
아, 너무 센세이션했어요.
왜냐면 센터 가서 그렇게 감독 철저한 아래에서 그 보는 시험을.
얘도 근데 만만치 않잖아. 이따 얘기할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때만 해도 몰랐죠.
<laughs> 그치? 약간 느슨할 줄 알았지.
어, 그럼, 그럼 집이니까.
에, 집이니까.
음.
그리고 사실 옛날엔 그 되게 심했어요. 예전엔 그 테스트 시험장 예약하는 것만도 되게 힘들었어요.
아,
그때는 지금보다도, 지금보다 시험센터장이 많았나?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리가 항상 부족했어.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그 여름방학 때, 겨울방학 때 학생들 몰리잖아요. 어떤 친구는 그 서울에 사는데 시험장이 없어서 대전까지 가서 시험 보거나 케이티엑스 타고.
케이티엑스 타고.
진짜로. 그래서 전날 선생님 거기서 잘 거예요. 막 이랬던 친구가 있어요.
맞아.
근데 다행히 아마 기억에 그 서울에 한 자리가 캔슬 나서 어, 어쨌든 대전보단 낫잖아.
음, 아, 훨씬, 훨씬.
네, 그래서 지하철 멀리 타고 가서 시험을 봤던 그런 일도 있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이 센세이셔널한 어, 홈 에디션 주원쌤하고 주영쌤은 굉장히 자주 보고 있죠? 네, 거의 매달.
그렇죠.
저는 이제 또 앞으로 시험이 이틀 남았네요. 지금 촬영 시간이 거의 열두 시 넘었으니까 열두 시가 넘었, 넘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십사, 사, 사십팔?
예. 사십일 시간이 안 남은 거죠.
안 남았네.
예, 곧 시험 또 봐요. 하, 우리 친구들 마음 너무 이해합니다.
음,
어, 그러면 이제부터 같이 이티에스에서 준비한 영상을 어, 보면서 어떻게 이 home testing이 step by step으로 진행이 되는지 어, 거기다가 우리 선생님들의 개인적인 경험과 첨언을 더해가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Here is what you need to know about taking a TOEFL test at home. When you test at home, you use your own equipment, and you are monitored online by a human proctor. To take the test at home, you will need a desktop or a laptop computer. It can be either a P C or a Mac, a webcam that can be moved to show the proctor the entire room, a microphone, and a speaker.
자, 여기서 웹캠이 움직였는데요.
음, <laughs>
이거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따로 웹캠을 준비해서 설치하는 게 아니고, 아, 이 컴퓨터 안에 있는 그냥 그 웹캠으로도, 내장형 웹캠으로도 여러분이 움직이면 되잖아요.
음. 네, 움직일 수 있는 우리한텐 팔이 있으니까.
네, 팔이 있으니까 따로 뭘 구매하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스피커가 있고 카메라가 있고 노트북이거나 피씨면 된다.
음, 네.
네, 계속하겠습니다.
Headsets are not permitted for at-home tests.
For more specific details about equipment requirements for your test, visit the TOEFL website.
네.
여기서 이제 홈 에디션 등록을 하면 보내주세요, 미리 메일을. 그래서 내 컴퓨터, 내가 볼, 시험을 볼 컴퓨터가 이 requirement를 충족하고 있는지를 미리 체크할 수 있으니 꼭 미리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음. 메일을 계속 확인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시험, 아마 시험 보기 한 일주일 전부터는 어, 메일을 좀 자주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맞습니다.
음, 음. 네.
어, 이 스피커를 오픈해서 이렇게 듣는 거지 이어폰으로는 안 돼요.
그쵸. 그러니까 뭔가 나만 듣는 그런 게 아니고 개방되게 들어야 된다는 그 조건이죠.
예. 음. 그래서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시험을 보는 것을 이제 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음.
To download and install the E T S Secure Browser on the computer you will use for the test.
말씀하신 거죠?
To complete the installation, you must run the file after downloading it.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얘기였네요. 어, 그래서 체크를 다 하셨으면은 이 컴퓨터로 볼 거니까 시험 진행을 위한 어, 소프트웨어나 equipment check을 마무리를 한다.
음.
아까 더 자세한 사항은 어, 그 ETS 그 홈페이지에 requirement을 실행을 해보신 게 정확해요.
음.
어, 그 부분은 기계적인 부분은 쌤들은 전혀 어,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혹시 궁금하시더라도 무조건 그냥 ETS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Next, check your equipment by running the equipment check. This will confirm that your computer, webcam, microphone, and speaker meet the requirements for the test. Be sure that your room meets the requirements for testing. For the test, you must be in a room alone, preferably at home. Outdoor and public spaces are not permitted. Your computer must be on a desk or table, and you need to sit in a standard chair. The testing area must be clear of all items not approved for use during the test. Once you confirm that your equipment and testing room will meet the requirements for test day, you are ready to register.
네.
저,
말씀하시죠.
제가, 저희는 홈 에디션을 많이 봐요.
네.
근데 저에겐 좀 역사들이 <laughs> 있는데, 어, 나는 되게 일이 이슈가 되게 많았어.
좀 많아요. 이거는 완전 쇼츠감. 어.
처음에는 거실에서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거실은 이제 조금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여기 보다시피 밀폐된 공간에 <laughs> 혼자 있어야 되는데 밀폐가 됐다는 건 문이 있어야 된다는 뜻인데 그게 애매한 거죠.
물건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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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아, 문이 있지.
어, 멀리 있고 많은 문이 있고 창문도 있고 뭐도 있고 하니까 이 볼 수는 있었어요.
있는데 문이 너무 멀리 있고, <laughs> 많은 문이 있어. 어, 어, 어. 볼 수는 있었나요?
계속 볼 수 있었는데
어, 음.
이거 공개해도 되나? <laughs> 내가 한번 거기서 취소당했어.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봤다가, 근데 이유는 모르지만 거기에서 봤다가 점수가 취소당하니까 이제 내가 어?
거실에서 봤다고? 어, 어,
걱정이 되는 거지.
어,
내가 여기서 본 게 문제가 되나?
아, 음,
분명히 다 허락은 받긴 했어요. 아까 모니터 해주시는 분을 우리 proctor라고 하는데 괜찮냐 했는데 괜찮다라고 하셨고 강아지도 있었는데 강아지도 괜찮다.
음,
영어를 못하지 않냐?
음.
<laughs> 이렇게 허락을 해주셨는데 하여튼 안 됐어.
아, <laughs> 맞아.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제 방에서 이제 봐야겠다.
어,
근데 이제 제 옷방에서.
어.
근데 그때 나도 사실 좀 준비성이 없는 거긴 해.
음, 급 고백.
어. 어, 고백, 고백. 근데 이제 인터넷에 액세스가 되면서도 문이 닫히면서도 강아지도 없는 공간이 거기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봤는데 이제 하나의 애로사항. 책상이 없었어. 그 방에 의자랑.
아, 옷방이니까. 어, 어,
옷방이니까. 그래서 급하게 제가 벤치, 벤치를 <laughs> 들고 제 옷방에 옮겨놓고 거기에 컴퓨터를 놓고 저는 앉아서 바닥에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의자 같은 곳에 이제 이렇게 둔 거네요.
시험을 시작을 한 거예요. 어.
어.
근데 이게 안 되는지 몰랐던 거야. 이 영상을 내가 안 본 거지. <laughs>
뭐가 문제가 된 거죠, 근데? 밀폐.
의자에 안 앉으면 안 된대요. 의자에 꼭 앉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 아시아인을 모르네.
책상에, 그쵸. 좌식 생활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
쇼파가 있어도 좌식을.
<laughs> 나는 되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
우린 방바닥이 편하니까.
그치.
헉,
근데 반드시 책상에 컴퓨터가 있어야 되고 의자가 따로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때 땀 흘렸잖아요, 저.
부르주아. 책상이 있어야 돼. 어머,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땀 흘리면서 다
혹시, <laughs> 혹시 스쿼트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저, 저, invisible chair에 앉아 있습니다. 이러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그럼 바로 종료되는 거 아니냐고.
바로.
그래서 그 다른 방에 있던 또 땀 흘리면서 막 허둥지둥.
음,
왜냐면 당황스러우니까.
음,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치. 그래서 이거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영상을 봐야 되는 거야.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다른 방에 있던 큰 책상을 낑깍 낑깍 <laughs> 옮겨가지고 그때는 거의 초인적인 힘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왜냐면 이게 비싸잖아.
비싸.
아무리 저희도 많이 본다고 해도 <laughs> 비싼 건 비싸.
비싼 건 비싸. 이거 다 우리 내 돈 내산이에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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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야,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늘 긴장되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아무리 저희가 많이 본다고 해도.
그럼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막 땀 흘리면서 책상 갖고 와가지고 다시 시작을 했죠.
음. 그래도 해줬어요.
proctor가 바뀌어 있었죠.
그 오랜 시간 동안.
어, 왜, 왜냐면
나 이 에피소드는 못 들었어. 하도 많아서.
네, 좀 많아요.
누락된 에피소드네요. 아, registration 단계입니다.
To register, log in to your E T S account and select Register.
네.
Then select your test, your test date and time.
네, 홈 에디션의 장점이에요. 아, 시간대가 굉장히 여러 개입니다.
음. 정말 다양해요.
음, 오전, 오후, 저녁, 새벽까지.
새벽.
네, 그러니까 시차가 있으니까 proctor가 봐주실 수 있나 봐요.
Follow the directions to continue your registration and pay for your test.
요즘에 이티에스에서 할인 쿠폰을 많이 <laughs> 발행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등록하면, 한번 등록한 친구들에게는 약간 쿠폰을 뿌리듯이, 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뿌리고 있으니까, 어, 유혹을 하는 거죠.
음, 맞아. 유혹.
뭐, 어, 이번에 아예 두 개를 다, 두 번을 시험을 등록하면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줄게. 뭐 이런 식의 deal을 하는데, 어, 이제 점수에 따라서는 이제 높은 성적을 요구하는 친구들, 선생님 기준에서는 백 점 이상을 받고자 하는 친구들은 두 번 볼 수는 있겠다.
음, 음.
그래서 할인을 받고 들어가면 좋죠. 계속 갑니다.
You will receive a confirmation email from E T S. The email will include a link to start your test on test day.
이메일이 test day 날 오니까 그걸 링크해서 들어가면 된다. 이런 안내였고요.
Here are some tips to help you get ready for your test. To take notes during the test, you can use a whiteboard or a piece of paper inside a transparent sheet protector with an erasable marker.
아, 이거 준비할 걸. 저의 그 반려 화이트보드가 있는데, 아, 저 저기 밖에 있어요.
아, 어.
저의 반려 화이트보드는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laughs> 그쵸?
아, 저도요.
다이소에 가면은 에이포 용지 사이즈 정도 되는 이, 어, 화이트보드가 있고요. 세트로 지우개가 조그맣게 달린 마커가 있는데요.
음, 음.
그거 꽤 쓸만하고요. 근데 그 지우개는 솔직히 별로 많이 도움되진 않아요.
나 그거 뭔지 알아.
예, 그 약간 이게 잔여물이 남아요.
음, 좀, 아,
그래서 선생님 방에 저기 옆에도 있지만 티슈. 전 사실 proctor한테 검사를 받고 티슈를 둬도 되냐고 묻고 그걸로 짓습니다.
저도. 음.
단 물티슈 안 돼.
아, 물티슈는 안 되지.
큰일 나.
또 못 쓰지.
또 못 써요.
나 근데 하나 추천할 거 있어.
추천해 주세요.
그 이제 화이트보드에 쓰는 걸 학생들이 어려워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끔 보면 학원에 들고 와요, 애들이.
네. 저는 writing 제가 담당이니까 무조건 시험장에서 할 걸 갖고 와라.
<laughs> 아,
그래서 예, 제가 그래서 학원 공간에 화이트보드 놓고 갈 수 있으니까 놓고 다녀도 좋으니 무조건 그대로 해라.
아, 그럼. 음, 그치.
그래서 들고 다녀요.
이때 펜이, 원래 우리는 펜을 얇은 걸 쓰잖아요.
어, 그렇죠.
다이소에 가면은 세밀 펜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그 보드 마카라고 해야 되나?
음흠. 네네.
보드 마카인데 아주 세밀한 그걸 추천드립니다.
간데, 음, 저도 사야겠네요.
음.
계속 갈게요.
Don't wear headphones or earphones. Bring a small mirror or your mobile phone for check-in, and have your I D ready to show the proctor. When it's time for your test, use the link in your confirmation email or in your E T S account to check in and start your test. Be sure to check in within fifteen minutes of your scheduled start time. Otherwise,
자, Otherwise 나왔어요.
Otherwise.
그 otherwise잖아요.
아, 그 otherwise입니다.
네.
<laughs> 제가 최 otherwise고요.
네, 최하덜 씨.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 시험장이 되- 시험 날이 되면 여러분들의 메일에 들어가시면 돼요. 전 사실 가끔 그걸 까먹고 그 그러니까 어쨌든 한 달에 한 번씩 보니까 ETS 사이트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갖고 그걸 막 찾아서 근데 들어갈 들어갈 수는 있어요.
음, 음, 음. 아오, 그렇구나.
이제 그것도 익 모르셨어요.
나 몰랐어. 음,
익숙해지니까 <laughs> 이제 그냥 막 하는 건데 맞아요. 어, 우리가 register 한 메일에 메일함에 들어가서 test day에 오는 링크를 누르시는 거고 그리고 선생님의 눈물에 최하덜 씨의 얘기를 들어보면
맞아요. 아, 이거는 그냥 제 썰인 건데 십오 분이라고 이제 명시를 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이 혹시 뭐 조금 오 분이라도 늦는다든지 하면 또 우리 학생들이 걱정하고 막 긴장되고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십오 분까지는 안전하게 입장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또 이제 제 경험상 십오 분이 넘기기도 했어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응, 맞아.
음, 음. 쌤 잘못이 아니고 proctor가 나타나지 않았다.
안 왔다.
<laughs> Proctor가 오지 않아서 시간이
오지 않았기도 하고, 뭐 연결이 안 되기도 하고.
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음.
십오 분은 금방 넘어가던데요. 예, 기다리는데 안 돼, 안 와.
네.
그래서 그냥 기다렸어.
음, 그래.
<laughs> 어, 어, 그러면 그럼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긴장만 안 했으면 좋겠어, 사실.
나를 잊지 않았을 거니까. 어, 그 시작 안 하면은 그냥 빨리 template이라도 좀 생각해보고 아이디어 좀 brainstorm 그 정도 어, 하시면 된다.
그래, 그래. 음,
Your test will be canceled. When you start your session, the proctor will walk you through the check-in process. You will need to show your I D and show your computer screen using a small mirror or your mobile phone.
아까 왜 거울하고 mobile phone 얘기하는지 궁금했죠?
음, 음, 음.
체크한다 그랬잖아요. 체크 용도라고 이거예요.
그치.
그래서 계속 보시면 음.
이런.
Then you will use your webcam to show a three hundred sixty degree view of the room. During the test, make sure that you can be seen by the proctor at all times.
이게 제가 좀 문제가 있었어요.
아, 맞지.
음, 제가 지금이야 눈이 시력이 괜찮은데 이제 라식을 하기 전에 거- 근시가 저기 난시가 심했어요, 제가.
이거는. 음,
그러니까 안경을 껴도 눈을 오래 뜨고 있으면 또 건조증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럼, 그럼.
그러니까 새, 이게 글씨가 뿌예. 그러니까 자꾸 가는 거예요, 이렇게 카메라로. 근데 제 노트북 카메라가 가, 이 집에서 쓰는 게 이 요렇게 생긴 카메라 렌즈가 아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가까이 다가가면 내 입만 보이지 내 이 profile이 보이지 않아요.
아, 아,
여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시험이 중단된 적이 있어요.
아. 아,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요. 근데 cancel되진 않았던 게 설명을 했어요. 내가 눈이 나쁘다.
음,
글을 읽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다가가는데 나 선택을 해야 되냐? 내가 가야 되냐?
음,
아니면 시험을 못 보더라도 뒤에 back을 해야 되냐? 그랬더니 그럼 자기가 신호를 줄 테니까 너무 심할 때는 이 카메라 쪽을 해라.
음. 아,
그래서 서로 타협을 <laughs> 보고 그 신호를 줬어요.
신호를 준다고. 되게 친절하다.
그 되게 친절하시죠. 그래서 저 수업 한참 이렇게 또 제가 또 이랬나 봐요.
어,
읽고 가니까 이 빨간 색깔, 이 잉크, 그러니까 펜으로 원격 조정을 하시거든요.
응. 아,
그래서 요렇게 카메라 렌즈를 동그라미 하고 소화로 화살표가 요렇게 해주시는 거야.
아, 이렇게 하라고.
<gasps> 어, 그래서 내가 나도 어, 나도 너무 thank you하다고 하면서 다시 돌아가서 또 시험 보고.
음.
Reading만 그렇거든, 사실 이게.
아, 그치, 그치.
예, reading 만.
음.
그런 일이 있었다.
Avoid doing anything that may look suspicious, like talking out loud to yourself or looking away from the screen.
네, 이 talking out loud 저도 걸렸는데요. Suspicious 했죠. 왜냐면 자꾸 애가 막 사라져, 화면에. 얼굴이 안 보여.
그치, 그치.
그리고 그리고 저는 우리 학생들한테 추천하는 게 처음에 reading을 시작할 때 좀 읽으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suspicious하네.
소리 내어 읽는 거야.
아,
옆 친구들한테, 시험 센터면 옆 친구한테 방해 안 될 정도로는 계속 읽어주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음,
그 이유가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근데 제, 제가 이게 습관이 있다 보니까 그곳에서 또 아무도 없잖아.
그쵸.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영상 안 봤으니까 소리 내어 읽었죠.
음, 음, 음.
그랬더니 조용히 하라고. 어, <laughs> 조용히 하라고.
맞아, 맞아.
근데 그 안내도 참 보기가 좀 어려운 게요.
음.
이 시험 화면만 나오지 그 proctor와의 소통은 proctor가 음성으로 얘기하는 분도 계시지만 보통 chat box라 그래서 여러분 채팅창에서 안내를 하세요.
아, 음, 맞아요.
근데 문제가 화면에는 시험 화면만 띄워놓지 chat box 옆에 띄워놓고 시험을 안 보거든.
또 그 화면이 무슨 우리 인터넷 창처럼 뭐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어, 어, 어. 왜냐면 그러니까 뭔지 아시죠? 밑에 시작, 작업 표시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전체는 시험밖에 없으니까 내가 채팅 박스를 아래를 눌러서 킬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응. 그쵸. 그래.
그러니까 그는 계속 고요 속의 외침이지. 계속 채팅창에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했는데 나는 모르니까 어, 반응이 없는 거죠.
그치, 그치. 어, 맞아.
그럼 이제 어떤 proctor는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 아예 중단을 시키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쓰시는데 어쨌든 이 소리가 너무 크지 않아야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지금도 말을 하면서 문제를 풀긴 해요. 근데 굉장히 조용하게 약간 에이에스엠알 이런 느낌?
음. 아주 좋은. 쌤이 그게 되게 중요하구나, 집중하는데.
저는 도입이 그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제 습관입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이 시선에 대해서 저 할 말 있어요.
네.
<laughs> 제가 주영쌤이 이렇게 가서 한 두세 번 시험이 중단됐다는 얘기를 듣고, 아, 정말로 아주 내 이, 이 모습이 <laughs> 나와야 되는 거구나.
음. <laughs> 맞아. 모범생, 모범생.
어, 난 또 시키는 대로 하거든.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항상 이제 컴퓨터를 이렇게 놓고 정면, 꼭 정면으로 <laughs> 하고 그 내 화이트보드도 여기 놓기가 좀 망설여지는 거야.
음. 어, 어, 어. 거짓말. 이거 뭐, 뭐, 부정행위라고 할까봐?
어, 막 이렇게 한다고 할까 봐. 그래서 그것도 <laughs> 여기다 놓고 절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아, 내가 여기서 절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이렇게도 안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어, 그리고 진짜 제일 고역인 거 있어. Listening.
왜요?
Listening을 들을 때 사실 note-taking 하려면 좀 이렇게도 보고 뭐 아니면은 어, 또 저는 note-taking을 또 많이는 안 하는 편이어서 그럴 땐 허공을 전 봐야 돼요.
음, 뭔가 리드미컬 할 수 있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laughs> 내, 내용을 들어야 돼서.
아, 내용을 들어야 되니까. 어.
근데 허공을 보면 또 안 될 거 아니야.
안 된다고 안 했는데? <laughs> 허공은 봐.
안 될 것 같아.
눈은 자유야.
<laughs> 아니, 왜냐면 허공을 봤다가 왜 허공을 봐라고 할까봐.
음. 어. 할, 까바님이네, 까바님.
까봐, 최까봐.
최까바님.
그래가지고 내가 어떤 습관이 생겼냐면 화면에 그 우리 듣기를 할 때는 화면 속에 사진이 떠 있어요.
응.
화자의 사진이죠.
응, 응, 응.
그 사람을 노려보기 <laughs> 시작했어.
그 사람 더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지.
proctor는 가끔 봤는데, 뭐야, 쟤.
왜 이렇게 봐?
왜 저렇게 쳐다봐? 근데 다 몰, 다 몰 것 같아. 여기서 못 움직인다 생각하니까.
그치. 그래서 조금 저에게 자유를 주기 시작한 게 어, 화이트보드도 이쪽에 좀 놓고.
음.
근데 이렇게 살짝씩 벗어나는 거는 괜찮긴 하더라고요.
음. 저는 좀 많이 움직이는데 괜찮아요, 여러분.
여러분. 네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지금 화면 보세요.
너무
이 친구처럼 이렇게 옆을 본다.
이런 건 문제가 있지.
아, 그거는 정말 의심스러운 건데 그 정도가 아니면 괜찮다.
그치. 음.
At the end of the test, you can view your unofficial reading and listening scores.
또.
Then you will have the option to report or cancel your scores. You will receive your official scores a few days after your test in your E T S account.
자, 잠깐. 어, 요건 또 이제 새로운 촬영이니까 또 얘기를 하자면, 예, 어, 여러분 아까 보신 것처럼 시험이 끝날 때 reading, listening 성적이 나올 거고요.
네네네. 음,
unofficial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거의 official에 가깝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ancel 할 거냐, report 할 거냐 묻는데요.
음.
여러분들은 무조건 report 하시면 돼요.
그래야 성적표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리포트라는 게 어디다가 진짜 보고서를 올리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 너 시험 성적 다운로드 받을 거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cancel 하는 순간 어, 환불도 당연히 안 되거니와 어, 여러분들 시험 성적을 알 수 없이 그냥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음,
도대체 그 장치를 왜 만들었는지를 모르겠는데 예, 그냥 여러분들은 무조건 하나만 기억해요.
그렇죠. 저도요.
리포트 하자.
음,
예, 그거 이렇게 안 쓰면 되잖아요. 그 성적이 마음에 안 들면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시험 성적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 이 얘기죠.
음.
계속 볼게요.
Your scores are valid for two years after your test date.
이 년 동안 여러분들의 시험 성적이 유효하다라는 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혼자 보는 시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고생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음, 음,
또 주의할 점은 홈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학교에서는 받아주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음, 네네.
예, 아무래도 그 시험 환경을 믿지 못하는 거겠죠. 여러분을 믿지 못한다기보다는 뭐 누군가가 이렇게 벽에 붙어 있다든지 스파이더맨처럼 책상에 <laughs> 붙었다든지 뭔가 이렇게 시-, 수신호를 누가 주면서 A, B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가 걱정이 되시는지 아무튼 그렇다.
네. 음, 음. 그쵸, 그쵸. 음, 음.
이거는 이제 이티에스에서 좀 더 홍보를 하든지 뭔가를 조치를 취할 부분이긴 한데요.
네.
어, 꽤 깐깐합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요, 처음 시험이에요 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어디다?
센터다.
센터다. 그래서 음, 음.
왜냐면 또 proctor와 소통을 해야 할 일이 종종 생겨요.
네, 저, 저처럼 이렇게 D를 쳐야 되는 거야.
뭐 중단을 <laughs> 그치.
<laughs> 음, 그렇지.
중단을 당했으면 D를 친다든지 뭐 소통을 해서 내가 연결이 안 된다고 말을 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 자체를 우리 긴장할 수 있어요, 학생들은 처음이면.
그렇죠. 맞아요. 불안하죠.
그래서 첫 시험은 무조건 센터.
맞아요. 첫 시험 무조건 센터.
음.
그래서 어, 만약에 이걸 고민한 채로 영상을 틀었다면 여러분 이제 다시 홈 말고 시험센터 버전의 영상을 <laughs> 어, 네, 있을 거예요.
음. 네, 자 여기 여기나 여기 띄워놓겠습니다.
아, 아, 어딘가 있을 건데 예, 거기서 보시고, 아, 거기서 보시고 여러분 그냥 무난하게, 아, 무난한 시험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홈토플의 장점도 있잖아요, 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센터는 다른 학생들이 막 바글바글 있다 보니까 내가 listening을 해야 되는데 누군가는 speaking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뭐 바스락거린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외부 요소가 있는데 우리 at home은 집에서 보는 거다 보니까 그런 거 전혀 없이 혼자서 아늑하게 볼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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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speaking이 부끄러운 친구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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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친구들 마음껏 소리낼 수 있다.
그렇죠.
어, 막 여, 또 심지어 막 옆방에 있는 막 엄마에게 이렇게 신경 쓰는 건 아니겠죠?
아우,
엄마 기특해 하실 거야. 어, 영어 하는구나.
맞아.
우리 딸, 우리 아들.
응, 응, 응.
이렇게. 그래서 뭐 자신감 있게 음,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상황과, 어, 기호와 상황과 조건에 맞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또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봐요.
안녕.
언어의 벽 넘어서 새로운 세상으로 예스토플과 함께해 너의 꿈을 펼쳐봐.
컷!